16쪽 체세포 분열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지원기. 지원기 때는 염색체라고도 부르지만 염색사 형태로, 그러니까 실처럼 이렇게 풀려있는 상태고, 그래서 흰색과 빨강색 이렇게 있는데, 사람은 전부 46개 염색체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만 뽑아낸 겁니다. 두 개만 그린 겁니다. 그래서 설명의 편의상 이렇게 막대 모양으로 나타낼게요. 흰색 염색체 엄마한테, 빨강색 염색체 아빠한테 받았다고 칩시다. 이제 S기를 거치면서 아까 S기 때 DNA 복제된다 그랬죠. 그래서 S기 지나고 G2기 지나서 전기가 되면 염색체로 응축을 하죠. 그래서 흰색 그리고 빨강색 이렇게 응축을 했고, 그래서 전기 때 각 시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 각 시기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전기 때 이제 염색사가 응축해서 염색체가 되고, 또 방추사가 형성되기 시작하는데, 방추사 형성. 그러니까 여기 물론 지금 이렇게 핵막이 존재하는 상태입니다. 뭐 핵이 이렇게 크진 않지만 편의상 크게 그릴게요. 방추사가 이렇게 이제 방추 형성되는데, 방추사가 무엇으로부터 만들어지느냐? 동물세포하고 식물세포하고 다른데, 동물세포는 중심립으로부터, 뭐 중심체라고 해도 돼요. 중심립 두 개가 서로 수직을 이루고 있는 구조가 중심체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중심체라는 것, 다시 방추사가 튜불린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는데, 중심립도 튜불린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중심립 두 개가 서로 이렇게 수직을 이루고 있어요. 자, 그런데 중심립 한 개의 단면을 보면, 횡단면을 보면 미세소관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미세소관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세 개씩 조를 이루어서 전부 9조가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가운데는 없습니다. 그래서 미세소관이 세 개씩 조를 이루어서 9조가 있고 가운데는 없고, 그래서 이러한 구조를 9 플러스 0 구조라고 합니다. 중심립.
그래서 그 중심립 두 개가 서로 수직을 이루고 있고, 그래서 중심립이 떨어지면서 복제가 됩니다. 여러분을 향한 저의 마음. 그래서 이 녀석이 양쪽으로 간 다음에 이제 그 미세소관이 점점 길어지면서, 그러니까 튜불린 단백질 계속 붙어가면서 미세소관이 길어져서 이제 방추사를 이렇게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식물세포는 중심립이 없습니다. 식물세포는 중심체가 없어. 그렇지만 방추사는 형성이 되죠. 방추사 형성 시작점이 있어요. 그러면 방추사 형성의 중심체가 필수적이다, 필수적이지 않다. 필수적이지 않다. 실제로 동물세포의 세포분열 과정에서 레이저를 쪼여서 중심체를 파괴시켰어. 그래도 방추사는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전기 때 핵막과 인이 사라지죠. 핵막과 인이 소실, 사라진다. 인에서 무엇을 만드냐면 인에서 리보솜을 만듭니다. 그리고 아까 배운 것처럼 리보솜에서는 단백질을 합성하죠. 자, 그러면 전기 때 핵막과 인이 사라져, 특히 인이 사라진다는 얘기는 이제 더 이상의 단백질을 합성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분열기 때 필요한 단백질은 이미 간기 때 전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인이 사라진다는 의미, 이제 단백질을 합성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중기가 되면 방추사가 점점 더 길어지면서, 실은 길어졌다 짧아졌다 하면서 전체적으로 길어지는데, 그래서 염색체를 이렇게 적도면에 배열을 합니다. 아까 적도면의 개념 설명했었죠. 그래서 방추사가 이렇게 길어지면서 이렇게 물론 전기 때 이미 일부분에서 방추사가 달라붙습니다. 일부분에서 달라붙죠. 그러면서 점점 길어지죠. 그러면서 이와 같이 중기 때 적도면에 배열을 합니다. 그래서 중기 때 염색체가 적도면에 배열한다. 염색체가 적도면에 배열. 지금 우리는 두 개의 염색체만을 그려놓고 있습니다만 사람의 경우에는 46개 염색체가 한 줄로 쭈르륵 늘어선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염색체가 있을 때, 좀 크게 그릴게요. 염색체가 있을 때 정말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건 아니고 그 부분이 조금 잘록한 부분인데 그 잘록한 부분을 Centromere라고 합니다. Centromere. 중심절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중심절이라고 번역을 하고, 그 중심절에는, 그러니까 중심절이 이렇게 있고, 그 각각, 그러니까 염색분체 각각에 무엇이냐면 kinetochore라는 것이 있습니다. Kinetochore.